네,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부족한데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오늘 이 귀한 주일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신 우리 정병환 담임 목사님 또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우리 그 온양온천 교회는 뭐 아마 여러분들도 뭐 잘 아시겠죠. 잘 알려진 교회인데 미국에서도 여러분들의 교회에 대해서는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선교의 패전이 있는 교회고 또 선교의 모범을 보이는 교회고 정말 뜨거운 교회, 그리고 그 스몰 그룹, 소그룹으로 성장하는 교회, 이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우리 정 목사님, 정병환 담임 목사님은 또 제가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 중에 한 분이고, 또 목사님이 가지고 계신 정말 그 선교의 노하우도 있고 정말 패션도 있고 또 비전이나 이런 인사이트들이 참 우리 같이 짧은 기간이었지만은 우리 함께 일할 때 저희들에게 많은 또 감동을 주셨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을 방문을 하면서 목사님한테 연락을 드렸더니 사실 좀 만나 뵙고 싶어서 연락을 드렸더니 와서 좀 그 말씀을 전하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또 오늘은 굉장히 또 의미 있는 주일이죠. 우리가 오늘은 사실 그 요한 웨슬레 회심 주일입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감리교 그 요한 웨슬레 우리가 뭐 후예들이라고 그렇게 우리 얘기를 하죠. 요한 웨슬레의 후예들로서 그 웨슬레 그 회심 주일은 정말 의미가 있는 주일입니다. 웨슬레 목사님의 그 신앙과 정신을 우리가 되새겨보는 그러한 그 주일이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감리교의 신앙의 뿌리를 좀 더 굳건히 하고 정말 성숙한 감리교인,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하는 이제 그러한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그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또 드리면서 또 우리 앞으로의 한 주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지만 또 지난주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줄로 압니다. 지난주에 뭐 광고 시간을 통해서 보니까 참 교회가 많은 뭐 행사들이 있었고 이렇게 또 그 국제 그 셀 그룹 또 컨퍼런스도 하시고 참 많은 그 바쁜 주일을 보내셨는데 아마 열심히들 사셨을 줄로 믿습니다. 물론 뭐 부족함도 있고 또 아쉬운 점도 있지만 그러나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런 그 삶을 우리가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러한 우리의 예배의 시간은 이제 그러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가 체험을 하고 또 앞으로 우리의 삶을 또 새롭게 또 열심히 살아가는 그러한 그 결단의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그 예배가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그 3장의 말씀입니다. 보면은 그 초대교회 7교회에 대한 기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7교회 중에 오직 한 교회만 하나님께서 칭찬을 이제 아끼시지 않는다, 이제 그러한 그 사실을 우리가 찾아보게 됩니다. 다른 교회들은 뭐 칭찬이 있고 또 책망이 있었는데 오직 한 교회만이 책망이 없이 칭찬만을 이제 받게 되는데요. 그 교회는 다른 교회가 아니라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계시록을 보면은 사실 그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 초대 일곱 교회 중에 가장 그 어린 교회였습니다. 숫자적으로도 제일 작은 교회였고 또 재정적으로도 제일 연약한 개척 교회였습니다. 그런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은 그 한마디의 책망도 없이 칭찬만 이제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칭찬은 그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빌라델비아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으로 쓰시겠다, 이제 이런 칭찬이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그 하나님의 칭찬은 그 굉장한 의미가 있는 칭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뭐 집을 짓고 건물을 세울 때 보는 여러 가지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기둥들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건물을 받쳐주고 지탱하는 것이 기둥입니다. 그리고 그 기둥이 약하거나 부실하면 이제 건물이 지탱이 될 수가 없죠. 그리고 뭐 무너져 버리는 이제 이런 그 결과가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그 튼튼한 기둥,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 지탱이 되고 세워지는 그 기둥의 역할을 하나님은 인간적으로 볼 때 가장 연약했고 숫자적으로 적었던 빌라델비아 교회를 택해서 그 교회에 이제 맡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 여기서 더 중요한 또 질문이 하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 다른 교회가 아니라 좀 더 큰 교회, 좀 더 강한 교회, 힘이 있는 교회, 능력 있는 교회가 아니라 이 연약한 빌라델비아 교회를 택하셔서 그런 그 칭찬, 또 하나님의 기둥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책임을 주셨을까? 이제 그런 질문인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들을 수 있었던 이유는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척교회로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처음 시작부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사회 박해가 있었고 신앙의 시련들이 있었고 또 재정적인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인들은 그러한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정말 적은 교회, 힘든 교회, 그 세상 사람들의 박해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그 교회, 그 빌라델비아 교회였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그 모든 시련들을 인간적인 수단이나 방법에 의해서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발버둥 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만으로 그들의 삶의 길잡이를 삼았다. 이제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 문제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또 그렇게 그들은 삶을 이어나갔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만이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삶의 의미와 보람을 체험할 수가 있고 또 우리의 목적을 이룰 수가 있다. 이것이 빌라델비아 교인들이 보여주고 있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정말 초라하고 연약해 보였던 빌라델비아 교회를 하나님은 성전의 기둥으로 쓰시겠다고 하는 축복과 또 그 칭찬을 주시는데 바로 그것이 그 이유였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 출애굽 시절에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모세는 12지파에서 한 사람씩 이제 뽑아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한 그 스파이단을 이제 꾸미게 됩니다. 그래서 그 12명의 스파이는 이제 그 가나안 땅을 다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이제 보고를 하게 되죠. 그 10명의 스파이는 이런 보고를 이제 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은 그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거인과 같아서 메뚜기와 같은 우리들은 싸울 수가 없고 그들을 이길 수가 없다. 이제 이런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12명 중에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이제 이런 다른 보고를 하게 되죠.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도 있고 또 그곳에 사는 사람들과 싸워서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보고인 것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는 메뚜기와 같을지라도 우리들도 거인이 될 수가 있다. 이제 이러한 보고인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들은 거인이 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보고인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런 이 기록을 가끔 읽을 때마다 좀 죄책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사실 글쎄요, 아마 우리 교우님들은 안 그러실 것 같은데 저는 가끔 제가 메뚜기가 아닐까, 메뚜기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고 그 능력을 우리가 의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능력으로 거인의 삶을 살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런 그 거인의 삶을 포기할 때가 너무 많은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메뚜기와 같이 살고 있지는 않은가, 이제 우리가 한번 스스로 물어볼 질문인 것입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 위의 것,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며 살아라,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는 것, 인간적인 것에만 얽매여서 사는 삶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것을 체험하면서 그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아라, 이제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좀 이렇게 또 해석을 좀 하고 싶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 능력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나의 꿈과 나의 목적을 위해서도 사용을 하지만 그러나 나의 이웃을 위해서도 나의 것들을 함께 나누며 살아라, 이제 이런 말씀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우리들이 우리들을 메뚜기로 생각을 한다면 내 이웃들과 나눌 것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들 스스로가 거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우리들은 많은 것을 내 이웃들과 나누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렇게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의 넉넉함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들이다. 이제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정말 너무 훌륭한 찬양을 들었죠. 나의 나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요한 웨슬레 회심 주일을 지나는데 이것은 금년은 281주년 되는 요한 웨슬레 회심 주일입니다.
근데 사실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회심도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우리들이 잘 아는 대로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학문적으로 많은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 머릿속으로만 알았던 주님, 또 지식으로만 알았던 주님의 존재가 가슴으로 체험이 되어지고 그 체험 속에서 나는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이 이러한 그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그 회심의 그 배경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그 영국에서 공부를 마치시고 물론 뭐 일을 조금 하셨지만은 1736년도에 그 미국 그 조지아주에 있는 그 사바나라고 하는 지역에 이제 선교사로 사역을 떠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선교사로서 복음을 전하시게 되는데 그의 선교의 사역은 사실 정말 완전 그 실패였습니다. 그 2년간의 사역을 통해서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한 사람도 전도를 못했습니다. 또 현지인들과 여러 가지 그 어려움들도 있어서 결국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정말 2년도 되지 못해서 그 사바나를 이제 떠나기로 결정을 하고 이제 영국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 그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정말 그 선교의 실패로 인해서 많은 좌절과 낭만과 그리고 인생의 그 낙오자로서의 체험을 이제 가지고 영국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때 그 배 위에서 그 모라비안이라고 하는 그 기독교 그 그룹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뜨거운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웨슬레 목사님이 이제 영국으로 돌아와서 이제 생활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 웨슬레 목사님의 그 생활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바나 선교의 실패로 인해서 많은 좌절과 아마 번민 속에 계셨을 것입니다. 인생의 실패에 대한 이제 그런 그 경험이죠. 그러다 몇 개월 후에 정확히 1738년이죠. 1738년 5월 24일입니다. 그날은 그 수요일이었었는데 요한 웨슬레 목사님이 그 올더스게이트라고 하는 길을 갔다가 조그만 교회 그 저녁에 그 저녁 예배가 있는 것을 보고 예배를 드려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그 모라비안들이 모여서 드리는 그 예배였는데, 그때 그 인도자가 한 사람이 그 마틴 루터의 그 로마서 그 주석 그 서문을 이제 읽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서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이다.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다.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체험되어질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믿음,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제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행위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고 선물이다. 이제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때의 경험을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My heart was strangely warmed. 내가 그때 그 예수님께서 그 죄인들을 위해서 돌아가신 것을 깨달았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해서 돌아가셨는데 나 같은 죄인까지 위해서 돌아가셨다. 이것이 요한 웨슬레의 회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 교회 원래 모습, 또 그리스도의 구원의 메시지가 이 세상에서 힘을 얻고 그 세상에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신앙인들이 좀 더 참된 모습을 가지고 그 위의 것을 사모하며 옛사람과 행위를 벗어버리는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 사람을 입고 사는 그런 삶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8절과 9절에서 위의 것을 입는, 이제 새 사람을 입는 사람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입의 부끄러움을 버리고 거짓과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는 것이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4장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그 믿는 사람들을, 신앙인들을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택해 주셨고 또 하늘나라의 비밀을 맡겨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 세상에 인류의 구원을 가져다 주신 사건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에서 그 위의 것을 생각하라, 이제 이러한 그 단어는 헬라어로 JTT라고 하는 그런 그 단어로 표현이 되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 JTT는 다른 의미, 그 생각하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또 나아가서 믿고 확신한다, 이제 이런 의미도 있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의 것을 생각하는 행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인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비밀을 믿고 또 확신하는 이제 그러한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미국의 시카고에서 어떤 모임에 갔다가 미국 주중에 미네소타라고 하는 주가 있는데 거기에 그 주재 제 감독님을 만나 뵌 적이 있습니다. 그 모임은 한 16분 정도 모여서 우리 연합감리교회가 미국에서 동남아시아 선교를 어떻게 잘할 수 있나 이제 이런 의견들을 아이디어를 우리가 같이 쉐어하는 그러한 모임입니다. 브루스 오라고 하는 그 감독이 오씨입니다, 성이. 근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국 분들이 특히 이분을 한국 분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이분은 좀 완전히 백인이고, 이 오는 영어로는 OUGH 이제 이렇게 스펠이 되는데요. 근데 이 오 감독님은 저하고 한 6년, 7년, 8년 굉장히 가깝게 그 월남 선교를 위해서 일을 하신 그 감독이십니다. 근데 제가 그 방에 들어갔더니 이 감독님이 옆에 있는 분하고 열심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사를 드렸는데 이분이 저를 알아보지도 못하시고 계속 얘기만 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는 반갑게 인사를 했는데 그냥 지나치시니까 좀 당황도 되고 좀 나를 조금 무시하나 이제 이런 마음도 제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옆에 있던 친구가 아, 여기 이제 김종성이 있다고 말씀하시니까 그때 감독님이 저를 알아보시고 와서 허그도 해주시고 우리가 아주 반갑게 인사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경험을 하면서, 근데 이거 아마 글쎄요, 우리 교우님들은 이런 경험 안 하십니까? 가끔 우리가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이 나를 그렇게 알아주는 것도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알아주시고 인정을 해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 하늘나라의 비밀을 맡기시고 책임을 맡겨주셨다고 하는 사실은 정말 이거 굉장한 사실이 아닐 수가 없다. 이제 이러한 생각을, 체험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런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들은 그 사실을 믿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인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우리들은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이 세상에서 성취할 수가 있었고 삶의 목적을 이루고 승리했던 신앙인들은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손길과 그 은혜에 대한 비밀을, 그 사실을 확신하면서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가 말재주가 없고 또 모든 것이 부족하고 그 모자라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그 마른 막대기보다도 못한 인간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지만은, 그러나 그의 삶의 어느 한순간에, 한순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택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그런 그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 확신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깨달음과 확신이 모세로 하여금 새 사람을 입을 수 있게 하고 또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는 그 출애굽의 역사를 이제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바울도 그랬죠. 바울도 자기 자신을 나는 만삭도 되지 못해 태어난 것 같은 정말 모자란 사람이고 기독교인들을 박해를 했던 마귀의 괴수 같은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았지만 그런 어느 한순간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감당케 하는 그러한 그 책임을 맡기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깨달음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인류 역사를 바꿔놓는 사도의 역할을 이제 감당을 하게 된 것입니다. 21세기에 하나님은 우리들도 택해 주셔서 내 교회와 내 이웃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사도의 책임을 맡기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존경받는 그 설계학 교수 분 중에 그 프레드 크레닥이라고 하는 교수님이 계신데 그분은 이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택함받은 사람들이 해야 하는 정말 많은 일 중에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나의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바꾸며 사는 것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우리가 성경에 보면 두 가지의 시간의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의 개념이고 다른 하나는 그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의 개념입니다. 크로노스는 그 시계와 달력이 말해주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우리들이 흔히 쓰고 있는 시간이죠. 그래서 크로노스에 의해서 우리들은 1분은 60초고요. 또 1시간은 60분이고 1년은 12달로 구분되어지는 이제 이러한 그 삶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반대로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구가 규칙대로 돌고 1분이 60초라고 하는 것에 얽매이지 않는, 인간이 상상도 할 수 없고 예측할 수도 없는 그러한 시간인 것입니다. 이러한 카이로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인간의 시간을 뛰어넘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비록 2000년 전에 이루어진 사건이었지만은 부활 이후에 살았던 그 모든 사람들, 그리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온 인류에게도 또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이 계속 체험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다. 오늘 본문 3절의 말씀인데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새로운 생명, 또 새로운 시간, 새로운 소망을 위해서 우리들은 눈에 보이는 땅에 있는 것만을 바라며 살 수는 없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시야를 넓혀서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고 또 그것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아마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는 교훈의 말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이제까지 또 지금도 훌륭한 믿음의 생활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도 우리 온양온천교회 또 주님의 부르심 속에서 또 택하심을 받으시고 맡겨진 책임을 잘 감당하는 가운데에서 정말 칭찬받는 귀한 믿음의 교회, 신앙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